아까 고속도로래 이런.
독수리쇼.
이거 뭘 줘야 되는지 모르는 거.
뭘 지어줘. 다 줘야지.
아이, 질것 없이 전화기 바꾸시면 돼요.
<laughs>
<laughs> 그 전화기 보관하고 있어요, 이건.
전화기 바꿔. 나는 가끔 이렇게.
컴퓨터에다 다운을 받아놓으세요, 그거를. 외장하드 해가지고 다운을 받아놓고 싹 지워버리면 돼요.
하늘에서 독수리 비가 내려요.
뭐야, 이거. 아니, 이거 해놨으면 됐지.
아, 이 쇼는 정말 돈 주고도 못 본다.
그러니까 사람이 그렇다니까. 뭐야, 어디까지 간 거야?
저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이게 뭐야, 이거. 끈이.
오, 독수리 보러 파주로 오세요.
에이.
<laughs> 파주 여기 문산
하지 말으면 안 돼.
장사님.
임진각,
장사, 아, 이거 임진강 생태보존회입니다.
아무래도 그렇지.
너네도 저렇게 새까맣게 앉아 있어요.
그래도 이거 되게 뭐라는 거야.
어떡하노? 오늘 밥은 다 줬는데 없는데.
걔들 먹었어.
지금 먹고 지금 밥값 하는 거예요. 독수리 쇼.
그렇죠. 쇼하는 거야.
독쇼.
그러게, 나 이사 또 못했다니까.
여기다가
여기다가
이거
요거 딱 잡고 하는 거야. 150몇 분 잡고 편하지.
아니, 하려고 그러고.